당했다, 당했다. 아,
자식.
이거 버그난 거.
시게미치를 믿더니.
시게미치는 믿을만 하잖아.
자식. 여기에서 믿을 사람 한 명도 없어.
루프 17. 버그에서 벗어났다? 우리의 적은 그노시아만이 아니야.
흥. 우리의 사회를 어지럽히는 녀석은 적 같은 시시한 얘기야?
뭐 AC주의자? 아, 아시지만 아니야. 또 다른 적, 버그는 그노시아와 마찬가지로 우리 사이에 숨어있어. 그리고 때가 되면 이 우주를 붕괴시키지. 하... 진짜로? 진짜 아닐까? 세츠가 저런 농담을 할 리는 없으니. 대책을. 기본적으로는 그노시아랑 똑같아. 위장을 간파해서 콜드 슬립 시킨다. 단? 왜? 버그는 그노시아의 습격을 받아도 사라지지 않아.
오. 왜?
이봐, 소멸하지 않는다니 진짜야? 솔직히 말해서 부러운데? 아니, 그 대신 <laughs> 엔지니어에게 조사당할 경우 소멸해. 마치 그노시아에게 습격당한 것처럼 말이야.
오.
그렇구나. 아, 너구나.
골치 아프네. 애시당초 버그란 게 대체 뭐야?
아마도 이 우주에 존재해서는 안 되는 뒤틀림 같은 것이라 생각해. 애초부터 존재하지 않는 것이라면 그노시아라 해도 소멸시킬 수 없어. 하지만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조사당하면 모순이 밝혀져서 소멸한다. 아마도 그런 게 아닐까? 뭔가요 그건? <laughs>
그렇다면 엔지니어 권한이 있는 사람은 버그 발견을 우선시해야 할까요?
그렇겠지? 하지만 조심하도록 해. 버그가 엔지니어로 위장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laughs> 그렇게까지 해야 돼? 엔지니어 너무 많지 않아 이 게임?
오. 그럼 4명?
그야말로 앞에는 호랑이 뒤에는 늑대란 소리군. <laughs> 재밌어졌어. 버그는 그노시아에게 습격받아도 소멸하지 않습니다.
어.
단 엔지니어에게 조사당할 경우 사라집니다. 다음. 이 정도려나? 그 뒤로 버그에 대해서 나 나름대로 조사해봤어. 20루프. 아니, 우리는 루프 하나 거쳤는데 넌 그동안 20루프를 거쳤다고?
이야.
대단하다. 하지만 이번에는 아무로가 버그가 아니었으면 좋겠네? 응? 농담이야.
농담을 살벌하게 하십니다.
선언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걸로 역할도 다 해금됐나 보다.
어.
버그가 마지막 역할이었어. 자, 시작은 상황을 볼까?
오토메이가 진짜 가짜 아니야?
오토메라. 이번에는 그냥 넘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역할 밝히래.
그래, 넘기자.
이번엔 레스큐가 선내대기인, 조나스가 선내대기인, 유리코가 반드시 선내대기인이 되진 않는구나. 항상 그러면 너무 사기니까.
그치.
이번 판은 누구를 노릴 단서가 없다.
그니까.
적당히 이름 나온 사람들 좀 찌를래?
아, 그래?
보자. 오토메, 쿠쿠루시카, 스텔라, 라키오.
이름 나온 라키오 찌르자.
<laughs>
라키오는 거짓말을 잘하니까.
아, 스텔라 보낸다.
너희 언제 그렇게 단합이 잘 됐던 거야?
내 말만 안 듣지 다른 사람 말은 잘 들어 쟤네.
와, 진짜로.
특히 나를 의심할 때는 모두가 한마음이 된다고. 원격이라도 쏠걸? 와, 경험치 엄청 벌었다.
야.
생각해보니까 1109.
오.
이걸로 논리 스킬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스텔스도 좀 올리고 싶어. 됐다.
가까이지고.
Command 뭐 열린 거 있나? 아, command가 추가되진 않았나 보네? 어쩔 수 없지. <laughs> 왜 꼭 만나러 가면 죽는 걸까?
왜?
신기하네.
아.
발언.
그래, 원수 좀 갚아봐.
엔지니어랑 닥터가 아직 남아있지. 엔지니어, 라키오, 오토메, 시계... 아, 아니구나. 시계 미치는. 역할도 밝혀, 닥터. 아, 유리코가 닥터구나. 세츠도 닥터.
아니, 우리가 뭐 했?
코멧이 날 의심했으니까 난 코멧을 의심하겠어.
그래, 우리가 뭐 했냐고, 이 자식들아.
어! 오, 진짜 이거 나올 때마다 놀라게 되네.
그래, 유리코야. 우린 너를 믿고 있었어.
코멧 보내는 거.
야, 유리코가 리더인데?
그니까. <laughs> 우리도 유리코를 따라가고. 잘가. 어? 콜드 슬립 룸에서 쿠쿠루시카가? 뭐지? 뭔가 근심이 있는 모양이다. 오토메는 거짓말을 하고 있어? 쿠쿠루시카는 그렇게 알려주었다. 아, 협력하자고?
오케이.
아, 협력 관계가 되진 않았어. 야스키 죽었다. 일단 오토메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정보를 얻었는데 괜찮은 건가? 한번. 코멧은 그노시아는 아니었다. 아, 코멧은 그노시아가 아니었어? 둘 다 사실을... 사실? 이랄까 그걸 말한 건가?
그러면 유리코 너잖아.
얜 왜 날 조사하는 거야? 아, 맞다. 오토메가 거짓말한다고 했지? 그럼 오토메가 그노시아인가? 그런 거 치고는 나를 괜찮다고 하고 있단 말이지?
아, 어. 두 엔지니어 다 우리를 괜찮다고 해주니까.
그럼 유리코지.
아, 일단 상황을. 응?
그럼 유리코지.
유리코가 왜?
유리코가 의심을 했잖아.
뭘?
일단은 <clears throat> 코멧을 검사한 결과 인간이었다. 그 전날에 유리코가 의심을 한 거잖아.
아, 그거는 일단은 코멧이 수상하다는 얘기가 나왔고 코멧이 날 공격했어. 그리고 내가 코멧이 수상하다는 거에 따라 유리코가 날 커버해 주면서 이게 된 거지. 그러니까 유리코는 적어도 코멧을 의심했다기보다는 나를 커버쳤다는 포지션이 생기는 거야.
와. 그래? 오케이.
쿠쿠루시카는 라키오가 무섭다고 하고. 근데 오토메가 거짓말하고 있다고 했단 말이지. 아, 의심할까?
저 거짓말이 거짓말일 수도 있는 가능성은 있잖아.
아, 그런가? 쿠쿠루시카가 연기력이 제법 있었지.
그치.
어, 연기력 꽤 높네.
연결이 꽤 높으니까.
적보다 싫어하는 상대를 노리는 경우가 많다. 오토메랑 사이가 안 좋나? 뭐지? 저번 루프에서는 꽤 즐겁게 놀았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깔깔깔거리면서. 그럼 우리 재밌게 쿠쿠르시카를 의심해볼까? 너 왜 걔를 의심했어? 오토메를 의심했어? 이러면서
쿠쿠루시카 부정했다. 아, 변호했다. 아, 역시 쿠쿠루시카는 공격하기가 쉽지가 않아. <laughs> 거봐, 바로 나한테 오잖아.
부정한다.
정.
상황을 본다. 아, 그럼 하구나.
아, 이거 투표야.
어.
쿠쿠루시카 아니면 오토메가 가장 자료가 있는데, 의심할 자료가. 나머지는 너무 중구난방으로 토론이 오고 갔어서.
그래, 만약에 제가 쿠쿠르시카가 그노시아라면은 라키오도 거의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기는 해. 어. 왜냐하면은 우리를 커버를 쳐줬으니까 제가.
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어떡할래? 이 둘 중에선 골라야 돼. 아마 우리한테 투표가 몰릴 수도 있긴 한데 이 둘 중엔 찍어야 돼. 둘 중 하나는.
그럼 오토메를 찍고 쿠쿠르시카를 가자.
가고 나발이고 우리 아무것도 못하는데. <laughs> 다음 그거 투표 때?
다음 투표 때.
오토메랑 라키오.
오, 라키오도.
엔지니어 배틀이네?
그럼 라키오, 라키오, 라키오. 우리를 감싸줬던 라키오.
계속 오토메.
너도 가버려.
아, 그냥 계속 오토메로 가. <laughs>
아니 왜냐면 라키오가 우리를 커버를 쳐줬잖아. 나 그게 의심돼서 그래.
왜?
응? 만약에 우리를 AC주의자라고 생각을 하면은 제가 우리를 감싸줄 의미가 거의 없었는데 우리를 감싸줬어.
어?
오토맨은 의심이 된다라는 것밖에 없고.
그냥 감싸고 싶어서 감쌌나 보지. <laughs>
아, 그건 너무 감성술이다.
아니 그러니까 네가 말하는 것도 따지고 보면 감성추리 아니야? AC주의자라고 해서 그러니까 그노시아를 뭐지? 찬양하는 거지. 무조건 죽여야 되는 상대로 몰고 간다 그런 역할이 아니잖아, AC주의자가. AC주의자인데도 그노시아를 범인으로 몰아가서 죽인 적도 있는데
아, 그러니까 내 말은 우리를 AC주의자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지켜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우리를
그게 왜 말이 돼? 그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잖아. 감성추리 이전의 문제잖아 그거는.
뭔가?
어. 걔가 그런 생각을 한다는 그 행동 패턴 같은 것도 전혀 없는데 그렇게 왜 나와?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AC주의자를 왜 지켜야 되는데? <laughs> 아, 나 오토메
아, 그노시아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
AC주의자인지 아닌지도 모르는걸.
보자고 보자고.
아, 라키오 들어가겠네. 어쩔 수 없나? 아, 이번 루프 뭔가 석연찮아. 아, 렘난 죽었다. 얼굴도 안 나와.
엔나니 야.
<laughs> 불쌍해라.
아, 그거를 요구한다.
보고요구. 라키오는 그노시아가 아니었다.
아, 아,
아, 닥터 두 명이 자꾸 같은 의견을 내고 있단 말이지.
일부러?
몰라. 근데 일단 라키오가 진짜 엔지니어라고 치면 오토메가 그노시아니까 적어도 지금 오토메를 몰아가는 게 맞아.
자기의 표적을. 그렇지. 차라리 경찰, 아, 경찰이래. 엔지니어 없이 시작하는 게 낫지.
얘도 막 엄청 적대적이지가 않아. 좀 적대적인 애가 나오면은 아싸리 걔를 몰고 갈 텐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laughs> 왜 그래요 당신?
아무 말도 우리 아무 말.
아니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 왜 그래?
니들 뭐가 문제야? 이번 루프는 볼장 다 봤다 이거야?
야, 그럼 의심해, 야, 이씨. 오토바이 그냥 의심해, 이씨. 야, 우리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게임이 이상하네.
아, 망했다. 야, 이번 판 졌다. 이번 판 졌다. 야, 이번 판 진 거야. <laughs> 아, 이번 판 졌다.
아니, 야, 이건 아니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시끄럽다니. 우리 존재가 시끄럽다는 거야, 뭐야?
오토메가 그노시아였네. 쿠쿠르시카가 맞았네.
아, 그러네.
너무 복잡하게 생각했었어. 유리코가 그노시아 싹 다 살아있네, 심지어.
아니,
아, 그노시아가 솔직하게 나오는 거는 좀 반칙 아니야?
와. 아이씨. 아, 아, 와.
아, 코메시 버그였구나. 와,
저거 죽인 거는 좋은데. 아, 씨.
정작 메인 목표인 그노시아를 잡지 못하면 의미가 없으니까.
이거 좀 너무했다, 이거는. 어?
<laughs> 아무것도 안 주고 말이야, 이것들.
아니, 그니까, 아니, 거기다 우리 조용히 있었는데 왜 시끄럽대, 이씨. 아, 존재 자체가 시끄러웠던 걸로. 그래. 그래. 그럴 수 있지. 아니, 그럴 수 없어, 이씨.
이번 역할은 선원.
선원.
깜짝아! 배 안에 그노시아? 걔 진짜냐? Oops! 내 목숨 바람 앞에 등불이란 건가? 이건 체면 차릴 때가 아니구만. 저번이랑 상태가 좀 다른데. 그노시아 있든 말든 신경 안 썼잖아. 아, 뭔가 특별한 이벤트 같은 게 있으면 좋을 텐데. 세츠가 의심받고 있구만. 세츠가 의심받고 있구만. <laughs> 세츠부터 보내버리고 시작할까? 아, 유리코.
그래. 대충부터 보는 거 시작하자. 그래야 뭐가 나오겠다. <clears throat>
세츠랑 유리코. 세츠는 쿠쿠르시카. 쿠쿠르시카는 적으로 돌리기 힘들고.
와. 아, 이번 것도 좀 어렵네.
세츠 보내.
세츠 보내고 그 다음에 세츠를 보낸 애들을 조금 의심해보자.
시게미치 얘긴 나오지도 않았는데 세 표나 받은 건 뭐지?
그리고 조사하겠지 뭐.
작별 인사.
조사하겠지 뭐. 헤이 닥터, 우리는 너가 희망이야.
뭐가 있다. 일단 레벨업 좀 하고. 논리력을 10레벨 찍었는데 뭐가 안 나왔단 말이지? 더 필요한가? 반드시 인간이다라던가 그런 거 떴으면 좋을 텐데. 일단 스텔스.
좋았어. 잡캐가 되고 있어.
응? 제안? 아, 팀 맺는 거구나. 어떻게 코멧과 팀을 맺어볼까?
뭐 나쁘지 않지. 코멧이 그노시아여도 나쁘진 않아.
<laughs> 나쁠 것 같은데. 가자.
그럼 그제서야 코멧을 죽여버리면 되는 거니까.
아군인 상태니까 힘들지 않아. 스텔라 죽었다. 전개 빠르구만. 나 방금 왔다. 아무 말도 안 했고 뭐 의심을 해. 뭐가 문제야 너? 아, 이건 진짜 부정하고 싶은데. 코멧이랑 팀 맺었다고 그런가?
유리코. 어. 이건 유리코. 이건 유리코지.
자, 유리코가 커서리. 아, 유리코를 실려치는 사람들 많아.
유리코랑 쟤네. <clears throat>
유리코랑 조나스?
응, 유리코랑 조나스.
그리고 렘난도 유리코 팬을 많이 들고. 근데 얘는 그냥 기가 약해서 유리코 팬을 든다는 생각도 있어서.
어어. 근데 다른 애는 아니잖아.
코멧은 신용할 수 없다. 자꾸 나한테 오네 이것들. 뭐지? 이번에는 시작하자마자 끝나는 건가 또?
시작하자마자 죽을 것 같은데?
유리코 찍는다. <laughs> 저 너무하잖아 이거. <laughs> 11표 실화야? 아니 모두가 날 싫어해.
아 진짜 유리코가 그노시아신 것 같아.
같은 팀 맺은 코멧 빼고. 코멧이랑 팀 안 맺었으면은 와.
조나스랑 유리코였던 것 같다. 왠지 모르게.
이번에는 뭐 그냥 보내주는 선으로 하자.
너무 보내주는데? <laughs>
됐어, 어쩔 수 없어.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어떡해.
AC주의자였네. 아이씨. 저 AC주의자 근거도 없이 우리 시끄럽다고 이씨. 아 유리코!
이번에도 선언. 루프 19.
이번에 좀 천천히 가보자. 어.
아?
좀 천천히 가보자. 좀 읽게.
아 그냥 대충 읽어.
아니 추리할 시간이 필요하잖아 이 자식아.
아니 추리할 그게 없는데 뭔 추리를 해.
아니 저 말해도 추리를 할 수가 있지. 그런데.
아 여기서 나오는 대사는 대부분 고정대사라 별 의미가 없어. 얘들이 역할을 밝히느냐 누구를 의심하느냐 그것만 보고 판단하면 되는 거라.
응? 모르겠다.
그거면 돼. 그렇게 많은 정보가 담겨있잖아 얘들 하는 대사에는. 응? 잡담한다? 뭐야 이건? 너희 짜증나는 듯한 표정들이네? 첫사랑 이야기라도 해서 분위기를 띄워보는 건 어때? 심하지 않은 걸로 하나 부탁할게. <laughs> 닥치고 첫사랑 얘기나 해보세요.
심하지 않는 거요? 제 첫사랑은요.
<laughs> 샤밍이 그노시아와 상관없는 이야기를 시작했다.
그녀.
무슨 속셈인 걸까?
만들어준 박사님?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 이야기인가요? 저는 저를 만들어준 박사님을 다시 한번 만나고 싶어요. <clears throat> 교배 본능이 뇌 기능을 진작에 해명되었지. 뭔가 의문이라도 있어?
교배 본능의 뇌기능? 왜? 첫사랑 얘기 아니었어? 왜 갑자기 종족 번식으로 이어져? <laughs> 어? 누구의 아기를 가지고 싶냐고? 야, 부끄럽네. 모두의 앞에서는 좀... 잡담을 한 탓일까 긴장감이 풀리는 것 같다. 샤밍은 이걸 노린 걸까?
아, 얘네 마음에 안 드네 갑자기.
잡담한다는 command는 대체 뭐였지?
그니까 아니 뭐야?
일단 역할을 바뀐 사람은 또 이렇게 돼 있고.
만든 사람 좀 머리가 이상해.
아, 뭔가 의미가 또 있는 거겠지. 그래서 잡담 때문에 잊어버렸는데 누가 의심받고 있었더라?
아니 갑자기 교배 본능으로 왜 가는 건데?
아, 그건 몰라. <laughs> 내 알 바야. 응. SQ가 수상하다는 얘기만 한 번 나왔어. 나머지는 다 역할 밝히는데 시간 썼고.
일단 그럼 SQ가 SQ 뭐 지금 나와 있는 거 아무것도 없잖아.
그런가?
SQ가 의심된다며 이 자식들아.
<laughs> SQ 찍은 사람 나밖에 없어.
이 자식들아 SQ가 의심당.
어, 이벤트 있다. 샤밍? 그래, 샤밍한테 얘기 좀 듣고 싶었는데. 아하! 봤냐? 이 몸의 말재주. 어? 아, 발언할걸. 한참 논의 중일 때 말이야. 내가 뜬금없이 쓸데없는 이야기를 시작했다고 생각했지? 어? 어?
너야?
쓸데없는 얘기란 거야. 일부러. 그렇게 하면 그노시아 놈들도 방심할 거 아니야? 방심하나? 이런 시시한 놈은 없앨 가치도 없겠군. 이렇게 생각해준다면 감지덕지하단 거지. 아, 이거를 저번 루프 때 봤어야 되는데. Understand? 이래봬도 나 여러가지 생각하고 있다고. 오, 잡담한다 획득. 스텔스 10포인트가 필요하구나.
오.
스텔스를 찍어서 얻은 건가? 근데 10포인트 아직 달성 못했을 텐데. 아, 라키오 죽었다. <laughs> 써먹을 수 없습니다는 좀 너무하지 않아? 발언.
뭐라고 나왔다고?
보고. 스텔라를 검사. 스텔라는 그노시아가 아니다. 샤밍은 이미 그노시아화하고 있었다? 뭔 소리야?
아?
오토메는 그노시아가 아니다. 말을 이상하게 해 저놈. 일단 샤밍이 그노시아일 가능성이 높다 이거지. CP는 그노시아가 아니었다. CP는 그노시아가 아니었다. 아, 유리코랑 세체는 너무 애들이 솔직해서.
상을 볼까?
<laughs> 아, 쿠쿠루시가 진짜.
두 엔지니어 다 그노시아가 아니었다 라고 한 거지? 지금.
엔지니어?
엔지니어.
아니, 엔지니어는 3명인데 샤밍이 그노시아였다. 조나스는 지금 나와 있는 정보라고 해봐야 이것뿐인 것 같아.
그럼 내가 보기에는 조나스인 것 같은데. 조나스 샤민이 일부러 잡담을 한다고 했잖아. 그러면은 쟤는 인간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나는 생각이 들어.
그런가?
음.
하긴 얘가 말했을 때도 그노시아의 경계를 풀기 위해 잡담을 한다였으니까 잡담 command를 쓸 때는 인간일 확률이 있다.
그치. 음. 아, 물론 그노시아도 그럴 수는 있겠지만
그런 발상도 되는구만. 그래도
그래도 지금 우리한테 저렇게 말 걸어주고 이벤트도 그렇게 하고 <clears throat> 그 별 쓰잘데기 없는 샤밍을 의심을 한다, 그노시아다? 라고 하는 애가 이상한 거지.
그럼 조나스를 한번 의심해봐?
응?
어딨냐 조나스? 아, 여기구나. 유리코를 의심하고.
근데 유리코는 의심할 만해.
<laughs> 그냥 네가 유리코를 싫어하는 거지.
봐야 돼. 유리코는
아니 왜 자꾸 나한테 그러는데?
봐봐, 쟤 저런다니까.
아, 근데 유리코는 나 싫어하긴 하잖아 지금 루프에서는.
아이씨.
일단 조나스. <laughs> 와, 진짜 하루를 못 넘기게 해주네 이것들. 왜?
유리코 엔딩이야, 유리코 엔딩.
왜 이렇게 갑자기 난이도가 올랐어? 유리코가 적이어서 그런가?
유리코 뭐야? 유리코 뭐야, 유리코.
그노시아. 유리코랑 렘난이 그노시아, 조나스는 AC주의자. SQ가 또 그노시아였네.
아, 씨. 아. 의심된다며 이 자식들아. 어떻게 나도 의심했다고. 나도 의심하고 유리코가 어?
<laughs> 루프 20.